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요. 어, 미국 하원에서 임시 예산안을 가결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드디어 사십삼 일 만에 이 셧다운, 그동안 장기간 처음이었죠. 장기간 이어온 이 셧다운이 드디어 이 해제가 되면서 사실상 이제 우리가 그동안 부진했던 크립토 시장도 다시금 이렇게 또 활기를 되찾는 모습이고요. 리플도 어떻습니까? 점차 상승폭을 확대를 하면서 지금 일 퍼센트 이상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하단에서 이 상단으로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아, 그럼 이쯤에서, 이쯤 되면은 그런데 도대체 이 셧다운 해제랑 이 리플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상 우리가 이 셧다운 기간에는요, 이 에스이씨 같은 규제기관도 사실상 이 활동이 마비가 됩니다. 그러면서 아, 빠르게 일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일 처리가 어떻게 됩니까? 지연이 되죠. 그러면서 이 암호화폐 이 이티에프 승인도 지연이 된 건데, 일단은 이 에스이씨도 다시금 이 재가동이 되는 만큼 리플, 우리가 남아있는 리플 상승 모멘텀 뭡니까? 바로 이거죠. 리플 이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출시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출시 업무를 가장 먼저 진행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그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지금 이러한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리플 이 현물 이티에프가 어디에 상장합니까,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나스닥에 상장을 해요. 여러분들 나스닥 많이 들어보셨죠? 전 세계 이 글로벌 자금이요 들어오는 곳이죠. 그만큼 많은 돈이 이 리플로 지금 들어올 수 있는 지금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셧다운으로 인해서 어때요? 미국 이 재무계정의 자금이 묶여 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렇게 지금 크립토 시장에 돈이 안 들어오면서 코인 시장이 이렇게 한 차례 급락을 하면서 부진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동안 주가를 눌러왔던 이 악재 요인이 해제가 되면서 어떻습니까? 정부의 지출이 재개가 되겠죠. 재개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크립토 시장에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돈이 들어온다는 건 뭐예요? 유동성 파티가 시작이 된다. 심지어 여기에 쐐기를 박는 이슈 뭐였습니까? 트럼프가 일 인당 이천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어떠한 이게 왜 생겨났냐면 트럼프가 이 각 국가에 관세를 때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 관세로 인해서 들어온 그 배당금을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이제 국민들한테 이제 풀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이 자금이 다시금 이, 이 리플, 이 리플이 아니죠. 이 크립토 시장에 들어오는 순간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앞으로 리플에 대한 이 상승 모멘텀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는요, 이 리플이 지금 코인 시장 대장 누굽니까? 비트코인이죠. 비트코인보다요, 훨씬 높은 이 기대 수익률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자신하거든요. 왜냐? 리플은요, 사실상 다른 이러한 코인들과는요, 여러분들 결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솔직히 이 다른 코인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단순히 우리가 그냥 이 가격만 오르기를 바라면서 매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이 리플은 어때요? 실제로 우리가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근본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리플 현물 이티에프 지금 승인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비트코인 기억나십니까? 비트코인도요, 이티에프가 승인 나기 직전까지도 가격이 어땠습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티에프 승인을 못 기다리고 이렇게 가격이 하락을 하니까 청산당한 사람도 많고 그냥 포기하고 그냥 나가 떨어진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결국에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면서 사실상 이 코인 시장은요, 그때부터가 불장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 징조가 지금 이 리플도 똑같이 일어나고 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 리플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최근에 칠월에, 칠월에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을 하다가 어때요? 갑자기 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어요. 그러면서 이티에프 승인도 계속해서 지연이 됐는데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오늘 당장 이 승인이 예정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지금 나갈 사람은요, 다 나갔어요. 어때요? 이때도 엄청난 이탈이 나타난 것처럼 이때도 다 나갔다고요. 이때도 다 나갔다고요. 근데 어때요? 지금 다시 이렇게 박스권 상단으로 치고 올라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그 어느 때보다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직전과 똑같은 흐름이니까 절대 이 구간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는 꼭 부여잡고 상승, 이 상승, 이 upside 다 먹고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 가격에 리플 풀매수 때려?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될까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 우리 개인은요, 솔-, 솔직히 자금이 한정적이잖아요. 우리가 막 몇백억, 몇천억 이런 고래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돈 많은 고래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들의 이러한 수급과 거래 내역과 매크로와 이러한 전반적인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지만, 이들의 이러한 흐름을 우리가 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야지만 이들이 만드는 이러한 주가의 등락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도요, 여러분들 쉽게 우리 개인들 돈 벌게 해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솔직히 코인도 어떻습니까? 위험자산이고 제로섬 게임이에요. 누군가는 죽어야지 누군가는 돈을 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고래들도요, 우리 개인들 쉽게 돈 벌게 안 해준다고요. 그러면서 이들도 이러한 주가의 등락, 엄청난 등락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는 예전처럼 아 매수해놓고 아 올라가겠지 하고 이제 기다리는 매매하시면 또다시 긴 이러한 박스권 장세에 갇힐 수가 있고요. 또다시 이러한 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에 갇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요, 이러한 기다리는 매매하지 말고 이제는 이러한 주가의 등락을 이용한 매매를 해야지만 우리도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우리는 내 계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벌 수 있고요. 남들 이십 퍼센트 벌었을 때 우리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우리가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코인 시장 등락이 하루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냥 껌이죠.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 그 이상 가능한 게 코인 시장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이 아니라 코인하는 이유 아닙니까? 내가 작은 돈으로 큰 돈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게 코인이잖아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리플을 이 현재 구간에서 내가 아무리 고점에서 물렸다고 해도 내가 지금 이 구간에서 비중 조절을 잘 한다면, 비중 조절과 내가 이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내가 아무리 손, 지금 손실 중이라도 충분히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회복이 가능하고, 심지어 이 플러스 구간에서 내 수익이 극대화되는 전략까지 가능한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러한 이 등락 너무 염려 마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점, 정확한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 바로 수익 전환 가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좀 띄워드릴 테니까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어, 리플 타점 여러분들 잘 잡아서 우리 리플로 정말 남은 연말 따뜻한 연말 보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구오육 팔팔사육, 공일공 사구오육 팔팔사육으로요. 간단하게 리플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저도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바로바로 매수 타점 확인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요, 여러분들 이걸 좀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맨날 이제 타점을 놓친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여러분들이랑 실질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비중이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 비중까지 제가 전략적으로 여러분들 관리해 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아까 알려드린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요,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공개로 돌려놨는데 워낙 이상하신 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만 프라이빗하게 관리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여러분들만 입장해 주시면 되고, 정말로 저는요, 필요하신 분들, 간절하신 분들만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정말로 지금 이 리플, 이 크립토 시장이 지금 이때 이 칠월 대비해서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는요, 내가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은요, 정말 제가 디테일하게 전략적으로 도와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정말로 무조건적인 수익 전환이 가능하실 거예요. 왜냐? 이상한 이 잡코인이 아니라 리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 하나만으로도 저는요, 남은 연말 충분히 내 계좌 회복 가능하다고 정말로 자신 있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용기 내셔서 저와 함께 따뜻한 계좌 만들어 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거 돈 받아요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돈 받겠습니까? 돈 받는 거 아니고 저 유튜버잖아요. 유튜버에게 가장 힘이 되는 거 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많을수록 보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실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구독 아니신 분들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어, 기존의 구독자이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엄지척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제가 또 귀한 또 이 선물, 또 마음을 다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바로 이겁니다. 이티에프. 아마 이 주식시장에서도요, 최근에 이티에프가 굉장히 흥행을 하면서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리플 다음으로 어떤 코인이 이 이티에프에 편입이 될 것이며, 편입이 된다면 기관들이 집중 매수할 그 코인은 대체 누구인가 이거거든요. 어, 그거를 좀 실질적으로 안내를 드리기 전에 가장 먼저 우리가 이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바로 안전하다. 이 안정성 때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좀 투자로 돈을 벌고 싶은데 아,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 코인 투자가 사실 이 주식보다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잖아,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보면서 대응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 사고팔고 매수와 매도하기는 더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좀 노후를 대비를 하고 싶은데 아, 어느 정도 좀 투자를 해놓을지도 잘 막막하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투자를 했는데 갑자기 가격이 하락하고 갑자기 이게 상장 폐지가 되고 이런 악재가 생기면 내 자산이 휴지 조각이 되는데 어떻게 하나 하시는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이티에프는요, 그러한 분들을 위한 안성맞춤의 상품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 진짜 중요합니다. 메모하세요. 첫 번째는요, 단연 리플이죠. 리플인데, 어, 일단은 트럼프 정권이 들어오면서 이 함께 에스이씨 수장인 반 암호화폐 수장인 게리 겐슬러가 해고가 됐죠. 그러면서 누가 취임했습니까? 이 친 암호화폐 성향인 폴 애트킨스가 취임을 했죠.
그러면서 지금 규제의 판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히 바뀌었죠. 그리고 나서 이 리플의 가장 악재가 뭐였습니까? 늘 이 소송 이슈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게리 겐슬러가 해고가 되면서 이 리플도 기나긴 이 소송전이 종료가 됐고요. 그러면서 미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비공식적으로 리플과 리플 레저를 공공기관과 금융권에 도입을 했습니다. 심지어 요거 기사 보여드릴게요. 보이십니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이 연준, 미국의 중앙, 중앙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연준이요. 페드에서 출시한 결제 서비스 페드나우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페드나우에도요. N이죠. 페드나우에도 리플의 이 결제 시스템이 적용이 되면서 말 그대로 그냥 리플은요, 미국의 코인으로 자리를 잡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융권에서도 리플을 중심으로 이 이티에프를 구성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도지코인이에요. 도지코인도요, 여러분들 이티에프가 만약에 승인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전문 기관들이 예측한 상승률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일 점 이 달러예요, 여러분. 우리 돈으로 천육백 원입니다. 그러면 이 현재 가격 대비해서 네 배가 넘는 수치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도요, 어때요? 보수적으로 예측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승인 시점은요, 여러분, 올해 말에서 이십육 년 초까지 굉장히 짧은 기간에 폭등을 노릴 수 있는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코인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 종목인데 이, 이거는요, 사실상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좀 유명하지 않은 종목이다 보니까 이게 유튜브 자체적으로 좀 투자 권유로 인식이 되면서 이렇게 좀 가리고 올려드리는데, 어, 일단은 현재 가격은요, 한 백 원 내외로 거래가 되고 있고, 일단은 상장 당일 이 시가를 돌파를 하면서 최고 삼백 원 이상까지 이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일 차 상승 파동 이후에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가면서요, 어떠한 현상 보이고 있습니까? 이러한 매집의 흔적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지금 이 원형을 그리면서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결국에는 지금 여기 이 주가가 cup and handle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서 눌리고 다시 올라가는 전형적인 상승형 패턴 중에 하나인 cup and handle 패턴을 그려 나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벌써 이 부분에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러한 코인을 뭐 정말로 우리가 월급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만 원치만 투자해도 이 코인이라는 게 무려 내가 이 오백 개 이상의 코인을 미리 보유를 하고, 하, 보유를 하고 있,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처음 등장했을 때 얼마였습니까? 오백 원이었죠. 이 오백 원이었는데 결국에는 일억 육천만 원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종목을 미리 매수만 해놓는다면 우리 모두가 지금 우리가 코인 시장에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주식보다 코인을 하는 거고, 그래서 그 어느 것보다 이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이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 한번 또 띄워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구오육 팔팔사육, 공일공 사구오육 팔팔사육으로요. 여러분들 모두가 코인을 급등도 아니죠. 폭등을 원하는 만큼 폭등의 염원을 담아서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락 주시면 해당 코인 관련한 자세한 자료들과 영상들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니까요. 어, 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 말 아시죠? 물가는 오르고 쓸 돈은 많고 월급은 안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 투자에 눈을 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막연하게 투자를 했다면 저는요, 정말로 여러분들과 제대로 된 제대로 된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왜냐? 저도 돈 많이 잃었, 잃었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잃지 말고 저처럼 몇 년을 돌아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모두 힘내시고 용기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